아니 세대 수영장에서 수영복을 입어야지 꼴이 그게 뭐야? 그건 텃세시고요. 꼭 수영복 입어야 된다 법이라도 있어요? 상식이지. 누가 한복 입고 수영을 해. 얼른 갈아입고 와요. 가만 보면 한국 사람들 틀에 너무 박혔어. 이거 방수 한복이라 물에 잘 뜨고요. 칫솔로 빤 거라 아주머니 몸보다 깨끗하네요. 보니까 샤워도 없이 바로 다이빙 하시던데 전 그거보다 경우 다르고요. 나는 집에서 씻고 오는 사람이에요. 바로 여기가 집 앞이라서. 나 여기만 10년 다녔어. 집에서 씻었는지 빨았는지 저희는 알 길 없고요. 말 있죠? 깨끗한 놈 떡 하나 더 준다고. 주기 싫고요. 잘 됐네. 나 떡 싫어하는데 새댁이야말로 회비나네요. 회비는 카운터에 내는 거죠. 전 1년치 다 냈고요. 그거 말고 우리 쌩님 떡값용으로 저거 회비 걷는다니까? 그렇게 떡값 드리고 싶으면 남들한테 뜯어내지 마시고요. 본인 샤워나 여기서 하세요. 말 있다 했죠? 깨끗한 놈 떡 하나 더 준다고. 그 떡 모아서 내시면 되시고요. 야! 풍덩이고요. 제가 오늘 첫 출근해서 그런데요. 이 빵 자리 어디예요? 쉬말서 먼저 써오세요.